자, 3번 다음 대화를 읽고 자연수 x의 값을 모두 구하시오입니다. 자, 3부터 4까지 있습니다. 자, 주어진 게 루트 x네요. 자, 어떻게 해야 돼? 양변을 제곱할 수 있죠. 9하고 x하고 16. 그러면 자, 모두 구하라 했으니까 자, 10, 11, 12, 13, 14, 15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또 여섯 개를 이렇게 모두 찾아주면 됩니다. 자, 만일 문제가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루트 x, 마이너스 3이 나왔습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우리 음수에서는 제곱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줍니다. 그럼 4가 되고 부등호가 바뀌고 3이 되고요. 다시 3 루트 x 4가 되니까 자, 원래의 식과 똑같아지죠. 그래서 이렇게 음수가 있을 때는 제곱을 못하니까 마이너스를 곱해줘서 이렇게 양수로 바꾼 후에 양변을 제곱해서 푸는 겁니다.